네, 저희 시간 관계상 일 절씩 부를 건데 그 다음 너무 예쁜 우리 소녀 두 분. 후! 아, <laughs> 후! 자, 몇 살이시죠? 아, 너무 예쁘다. 어느 곳 중학교? 아, 그렇구나. 그러면 지금 부르고 싶은 노래가 뭐죠?
All for you. 벌써 며칠째 전화도 없는 너, 얼마 후면 나의 생일이란 걸 아는지 눈치도 없이 시간은 자꾸만 흘러가고, 아, 난 미움보다 걱정스런 마음에 무작정 찾아간 너의 골목 거기에서 생각지 못한 웃으며 반기는 너를 봤어.
사실은 말야, 난 많이 고민했어. 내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걸. 아직 많이 모자라도 가진 것 없어도 이런 나라도 받아줄래.
너를 위해서, 너만을 위해서
널 세상 모든 걸 다 안겨주진 못하지만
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.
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. It's only for you, just wanna be for you. 넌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.
난 다시 태어나도
영원히 너만 바라볼게.
감사합니다. 저희 부산싱어 구독 부탁드릴게요.